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그 순간, 우리가 믿는 그 순간 하나님은 우리에게 어마어마한 영적 권세를 허락하셨습니다. 그것을 믿는 자에게 하나님은 가는 곳마다 이 한 시대를 바꿀 만한 그런 일들과 역사들을 이루셨습니다. 거기에 관한 절대의 이유를 발견하는 자와 발견하지 못하는 자, 아주 극명하게 그리스도 안에서 운명이라는 말은 조금 불신스럽지만 그리스도 안에서 이런 운명이 갈리게 되는 것입니다. 영적 권세를 하나님께서는 액세서리로 달고 다니라고 우리에게 주신 것이 아니라 오늘 읽은 본문처럼 악신 들린 자들이 이 세상에 너무너무너무 많아지기 때문에 하나님은 우리에게 처음부터 이 놀라운 축복을 주셨다. 그럼 이 축복을 갖다 깨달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깨달아야 되는데, 이걸 발견해야 되는데 발견할 수 있는 영적인 눈이 없어요. 많은 사람들이. 왜 필요한 줄을 몰라요. 그 의미를 몰라요. 그러다 보니까 그냥 마냥 막연하게 예수 믿고 축복받는 뭐 그 정도로 자꾸 알고 지내는 것이죠. 사무엘상 16장 13절에 보니까 다윗은 이날 이후로 하나님의 신, 여호와의 신에 크게 감동되니라 그랬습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이 하나님의 우리에게 영적 권세 주시는 절대 이유, 이거를 어떻게 깨달을 수 있겠냐? 이날 이후로 다윗이 여호와의 신에 크게 감동되니라 그랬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영적인 눈을 열어주셔야 그것을 절대 이유로, 절대 의미로 깨달을 수 있는 것이지. 그걸 갖다가 모르면은, 못 보면은 그냥 이렇게 누리지를 못하는 것입니다. 일예로 지금 이 시대가 어떤 시대인지 그걸 알지 못하면은 그러면 누리기가 힘들지요. 알면 누릴 수 있는 것입니다. 이미 어떤 전문가들은 이 세상이 앞으로 AR, 그 다음에 뭐 이렇게 VR, 뭐 이런 시대를 대표하는 메타버스 시대가 될 거라 그렇게 예언처럼 말하고 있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 사람들이 무슨 큰 능력이 있어가지고 그것을 예언처럼 말하는 것이 아니라 시대의 조류를 갖다가 이미 흐름을 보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기업가들은, 이 장사하는 사람들은 여기에 굉장히 민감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지금 벌써 예, 우리는 밖에 나가가지고 뭐 CU다, 그다음에 뭐 GS25다, 뭐 또 그 이마트, 뭐 에브리데이, 뭐 이런 그 세븐일레븐 이런 편의점들이 굉장히 많지 않습니까? 우리 가서 삽니다. 근데 발빠른 편의점은 뭐 CU인가요? 뭐 거기서 이렇게 신문에 보니까 이미 메타버스 CU 편의점을 갖다 오픈했어요. 메타버스 CU점을. 참 대단하다. <laughs> 그래서 가가지고 거기 안에 그냥 편의점하고 똑같아요. 뭐 들어가서 물건 진열해 놓은 거 그걸 갖다가 보고 찜해서 그걸 갖다가 인터넷으로 결제하는 겁니다. 그러면은 집으로 배달돼요. 그렇죠? 집으로 배달돼요. 그 이제 이미 이런 세상이 온 겁니다. 아마존인가요? 거기에서는 우리가 가가지고 이제 오프라인 마켓에 가서 들어가가지고 계산하는 사람이 따로 없어요. 자기가 무슨 물건을 갖다가 이렇게 골라가지고 탁 보고 아, 뭐 마음에 안 든다 그러면 다시 놓고 이렇게 쭉 둘러보다가 쇼핑하다가 마음에 든다 그러면은 그 물건을 갖다가 집에서 그냥 집으로 가지고 오면 돼요. 가지고 오면 이게 우리는 뭐 CCTV라고 뭐 말하는 겁니까? 뭐 하여튼 뭐 그런 것이 이 카메라가 전부 양사방을 수십 개의 카메라가 딱 지켜보고 있다가 이걸 갖다가 계산을 어떤 물건을 갖다가 이렇게 탁 만지는지 그것을 갖다가 탁 지켜보고 있다가 그걸 이 사람이 들고 나가면은 상점을 갖다 빠져나가면은 그걸 갖다가 계산을 탁 하는 거죠. 그래서 그냥 계산기에 가서 계산대에 가서 뭐 물건 꺼내놓고 계산하고 카드 꺼내고 뭐 그럴 필요가 없어요. 이제 그냥 메타버스 이게 막 쉽게 말해서 메타버스 시대예요. 막 가상현실 세계에 들어가 가지고 그냥 거기에서 결제하면 그러면은 그걸 끝이에요. 그럼 집으로 배달 와요. 뭐 우리가 꼭 굳이 이렇게 안 가도 돼요. 그러니까 많은 경우에 시간을 갖다가 아끼고 절약할 수 있는 거죠. 뭐 시간은 곧 금이라고 안 그럽니까? 자, 세상도 이렇게 날로 날로 발전하는 거를 흐름을 못 쫓아가면 그러면은 4차원 시대에 5차원 시대에 농사 짓는 것도 4차원, 5차원답게 농사를 짓거든요. 이 벼를 갖다가 아파트 공장 같은데 거기에다가 벼를 갖다가 심어요. 여러분 상상이 힘드시죠? 늘 논에다가 벼를 갖다가 심는 걸 갖다가 늘 보셨기 때문에 공장형 아파트에다가 아파트형 공장에다가 벼를 갖다가 심고 그걸 갖다 기르고 수확하는 거, 그거 못 보셨죠? <laughs> 저는 봤거든요. 일본에서 우리나라 사람이 그 회사를 갖다 차려가지고 거기에서, 그것도 우리 다락방 멤버예요. 그 뭐 이제 벼 기르고 하는 걸 갖다가 이게 연구실에서 그 연구하고 이제 상업화하기 이게 얼마 전이다. 그 얘기 나온 지 지금 15년 다 돼가거든요. 시대의 흐름을 간파하지 못하면은 벼농사를 지어도요, 이제는 되게 힘들게 짓습니다. 시대의 흐름을 간파하면 가만히 앉아서도 수십억을 갖다가 벌 수 있습니다. 세상살이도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왜 믿는 자에게, 영접하는 자에게, 믿는 자에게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 그 얘기를 왜 했는지 이 말씀의 흐름, 그것을 정확하게 간파를 해야 되는 겁니다. 오늘 제목이 영적 권세의 절대 이유지 않습니까? 이 절대 이유가 분명하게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이 의미가 분명하게 우리에게 전달되어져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무엘상 16장 13절에 다윗이 이날 이후로, 이날이 어떤 날입니까? 사무엘이 와서 자기의 머리 위에 기름을 붓고 성령 충만한 역사 일어나기를 기도한 이날 이후로부터 여호와의 신에 크게 감동됩니다. 그럼 그날 도대체 뭘 얘기를 갖다가 했길래 이날 이후로 다윗이 여호와의 신에 크게 감동되었느냐? 여호와만 바라봐야 될 절대 기도 제목을 딱 찾은 것입니다. 하나님만 바라볼 수 있는 절대 기도 제목. 그게 뭡니까? 언약궤와 성전 건축입니다. 다윗은, 초대교회는 이 기도 제목을 분명하게 딱 잡은 것입니다. 무엇 때문에 초대교회에 이런 일들이 일어나야 되느냐? 바리새 교회를 쳐다보면서 초대교회는 그 언약을 분명히 딱 잡은 것입니다. 바리새 교회가 필요 없다라는 말이 아니라 바리새 교회로는 절대로 안 된다라는 것을 초대교회는 언약으로 딱 붙잡은 것입니다. 사무엘과 다윗은 무엇 때문에 언약궤와 성전 건축을 붙잡아야 되는지 그 절대 이유를 굳게 붙잡은 것입니다. 절대 언약을 굳게 붙잡은 것입니다. 이 절대 기도 제목을 딱 붙잡고 나니까 기도 제목이 어떻게 되어집니까? 24 되어지는 것입니다. 24. 여러분, 시대가 어떤 시대인지를 딱 알면 24 되어지는 거거든요. 계속 생각나는 거거든요. 마음이 거기에 가 있거든요. 마음이 사람이 이렇게 콩밭에 가 있다. 그러지 않습니까? 이 일을 하고 있지만은 정말로 자기가 원하는 곳 다 거기에 가 있거든요.
이렇게 다윗이 여호와만 바라보는 기도 제목을 딱 붙잡고 나니까 <clears throat> 다윗은 양 한 마리 잃어버리지 않을 정도로, 그 정도로 양치기 하는 기술을 정확하게 익혔는데, 그냥 양치기 하면서 양 한 마리 잃어버리지 않을 정도의 기술을 익혔는데 이게 전쟁터 나가가지고 골리앗을 이기는 일에 사용된 것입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자그마한 기능이 정말로 여호와 바라보는 기도 제목을 굳게 탁 붙잡게 되면, 성령 충만의 24 기도 제목을 갖다가 탁 잡게 되면 하나님이 다윗처럼 양 한 마리 잃어버리지 않는, 골리앗을 꺾어버리는, 블레셋을 이겨버리는, 세계를 살려버리는 그런 달란트로 바꿔버린다. 여러분, 아무리 하찮은 일을 하고 있어도 상관없습니다. 오직 여호와만 바라봐야 될 이유를, 절대 이유를 딱 찾으면은 그걸로 끝입니다. 우리 아이들을 갖다가 어떻게 교육시킬까? 우리 이 사업을 갖다가 어떻게 성공시킬까? 그거 생각할 필요 없습니다. 여호와만 바라봐야 될 절대 이유를 딱 찾아버리면은 그걸로 끝입니다. 다윗 시대에, 앞으로 다가올 왕정 시대에, 우상숭배가 극렬하게 일어나는 그런 시대에 우리에게 뭐가 필요하냐? 엘리야와 엘리사는 제목을 분명하게 딱 했거든요. 제목을. 불을 떨어뜨려도 소용없어요. 불을 떨어뜨려 가지고 바알 아세라 선지자 850명 불살라 죽여도 소용없어요. 심지어 아합왕과 그 부인 와이프 이세벨은 엘리야 죽이겠다고 선언하고 나섰어요. 내가 저놈을 갖다가 죽이지 않으면은 밥도 안 먹겠다. 이렇게까지 엄청난 기적을 갖다가 보여줬는데도 절대로 안 통하는 거 있죠. 절대로 안 통해요. 10가지 재앙을 갖다가 다 보여줬는데도 애굽 백성과 바로왕에게는 통하지 않았지 않습니까? 마지막에 양피 바를 때, 그때에 홍해를 가르고 광야를 가로질러 가나안 땅으로 들어갈 수 있었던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오늘 이 영적 권세 주시는 절대 이유를 분명하게 발견하는 가장 축복된 시간이 되기를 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 되면요, 그럼 그냥 뭐 다윗이 기도 잘하려고 그냥 악기 연습하고 악기 켜고 이랬던 거지 않습니까? 근데 사무엘상 16장 23절에 악기 켜는데 악신이 떠나갔어요. 뭐 악기 켜는데 악신이 떠나가겠습니까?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 찬송 부르는데 뭐 때문에 악신이 떠나가겠습니까? 찬송이 중요한 게 아니고 악기 연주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우리에게 여호와만 바라봐야 되는 절대 이유, 그 기도 제목으로 굳게 딱 붙잡혀지는 것입니다.
무엇 때문에 초대교회가 마가다락방에 모여서 기도해야 되는지 그 이유가 분명했던 거예요. 하나님이 왜 성령 충만을 초대교회에 때리 붓겠다라고 약속하셨는지 그 이유가 분명했던 것입니다. 바리새 교회 때문에. 저거 가지고는 절대로 세상 살릴 수 없다. 그것을 철저하게 발견한 게 바로 초대교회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첫째도 마지막에도 마가복음 3장 13절에 함께 하시면서 전도도 하시면서 그러면서 맨 마지막에 뭐라고 그랬습니까? 귀신을 내어 쫓는 권세를 주겠다. 마가복음 16장 15절에 20절 마지막에는 뱀과 전갈을 밟으며 모든 원수의 능력을 제어할 권능을 너희에게 줄 거다. 이런 엄청난 축복들, 이런 엄청난 능력들, 그걸 갖다가 누구에게 또 쏟아부어 주셨냐? 바울에게. 가는 곳마다 귀신 쫓아내서. 사도행전 13장, 16장, 19절. 세상 살려야 되는 절대 이유를 굳게 딱 붙잡은 것입니다. 여러분, 귀신들이요, 개개인에게 파고들어가서 이 흑암 세력들이 사람을 갖다가 죽입니다. 사람을 헷갈리게 합니다. 사람과 더불어서 싸우게 만듭니다. 사람 쳐다보고 낙심하게 만듭니다. 사람 쳐다보고 갈등하게 만듭니다. 이게 싹 다 귀신들이 하는 장면이에요. 이 흑암을 어떻게 꺾습니까? 어마어마한 무한한 배경, 우리의 무한한 배경이 되시는 성령의 충만한 역사, 이거 말고는 다른 재주가 없어요. 그래서 이 축복 받으라고 창세기 3장 15절에, 출애굽기 3장 18절에 여자의 후손을 보낼 것이고 피 언약을 갖다가 우리에게 딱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본론으로 우리가 딱 들어가자면 우리가 진짜로 회복해야 될 기도 제목은 뭐냐? 막 이것 달라 저것 달라가 아니라 내게 정말로 24시 성령 충만함을 주옵소서. 이 기도 제목 이외에 다른 기도 제목이 필요가 없습니다. 필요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 영적 준비를 분명하게 해야 된다. 오늘 우리 지난주 토요일 핵심 메시지를 가지고서 오늘 새벽 기도 때 같이 얘기했지 않습니까? 우리 근데 자꾸 틀린 기도, 틀린 기도. 이것 달라 저것 달라 뭐 보내달라. 안 해도 되는 기도. 그걸 계속. 그래, 아예 그런 내 기도 제목을 없애버려야 돼. 그치? 주일 메시지, 본부 강단 메시지, 아예 그런 내 기도 제목을 없애버려라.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시면 모든 것 다 따라오는 거 아니냐. 이걸로 끝인 거 아니냐. 하나님이 전부 다 준비하시는 거 아니냐. 심지어 뭡니까? 영적 준비까지. 하나님은 우리에게 숨은 준비까지, 이제 실질적인 준비까지 하나님은 전부 다 하신 것이다. 그리고 불신자가 탁 쳐다볼 때에, 불신자 바로왕이 탁 쳐다볼 때에 이만큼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자를 내가 일찍이 본 적이 없다.
이건 누구에게 한 말입니까? 요셉에게 한 말이 아니지요. 애굽에 있는 다른 이방신 섬기는 주술사들 있지 않습니까? 이방신을 섬기는 제사장들 있지 않습니까? 그 불신자 중 불신자들에게 이 말을 하는 것입니다. 그 사람들을 능가했단 말이죠. 그치? 다윗을 쳐다볼 때, 이새가 다윗을 쳐다볼 때, 아, 쟤를 전쟁터에 심부름 보내도 증표를 받아올 만한 하나님의 능력을 갖추고 있구나. 이거를 이새가 다윗 쳐다보면서 정확하게 본 것입니다. 다윗은, 이 사무엘은요, 말 한마디 땅에 떨어지지 아니할 정도로 하나님의 말씀에 굳건하게 딱 사로잡혀요. 이 영적 준비, 숨은 준비를 하나님은 사무엘에게, 다윗에게, 엘리야와 엘리사에게, 또 바울에게 그렇게 하게 하신 것입니다. 전부 하나님이 다 준비해 놓은 것입니다. 예비해 놓은 것입니다. 작정해 놓은 것입니다. 그것이. 자, 그렇다면 하나님은 실제 이런 일들을 어떻게 우리에게 준비해서 노출시켜 주시느냐. 어떤 때는 어려움을 통해서, 어떤 때는 핍박을 통해서, 어떤 때는 갈등을 통해서, 어떤 때는 환난을 통해서, 어떤 때는 문제를 통해서. 사도행전 16장 6절에서 10절에 아시아에 전도하려고 그렇게 부단히 애를 썼는데 문이 다 막혀요. 근데 알고 보니까 이 성령이 이 문들을 갖다가 다 막아버려요. 바울이 기도했습니다. 바울과 제자들이 기도했습니다. 어떻게 하나님의 응답을 탁 받았습니까? 아, 하나님은 여기가 아니라 마게도냐의 제자 찾을 기회의 시간표를 예비해 두셨구나. 예비해 두셨구나. 그래서 마게도냐 방향 옮긴 것입니다. 마게도냐에서 거기에서 이제 맨 끝에는 에베소까지, 빌립보와 데살로니가와 고린도와 에베소에 이르기까지 계속해서 제자들을 찾아낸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 말을 알아듣는 자들을 데리고서 로마로 온 것이죠. 모든 것을 영적 준비, 숨은 준비, 실제 준비 전부 뭡니까? 하나님이 다 해놓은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일거수일투족을 전부 다 준비해 놓으신 것입니다. 그럼 우리는 뭐만 하면 되겠습니까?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 이 기도 제목만 바르게 하고 24 기도하고 있으면 그걸로 끝입니다. 여호와만 바라보면 돼요.
그렇지? 이게 우리의 참 기도 제목이다. 여호와만 바라봐라. 우리가 주일 이외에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엿새 동안 이것만 체험하는 것입니다. 무슨 일이 생겼다, 어려움이 왔다, 문제가 생겼다, 갈등이 생겼다, 상처를 입었다. 그때마다 하나님의 성령으로 나에게 충만히 역사해 주시옵소서. 24 성령 충만함을 나에게 허락해 주시옵소서. 오직 이 시간 성령의 충만함을 내게 허락해 주시옵소서. 이게 우리의 참 기도요, 참된 기도 제목이다. 그래서 두 번째 할 수 있는 어떤 기도가 있습니까? 진정한 기도 제목을 딱 잡고 나면은 이게 바로 우리의 24 기도가 되는 것입니다. 이게 바로 문제가 왔다, 어려움이 왔다. 이게 바로 뭡니까? 24 기도로 연결이 딱 되어지는 것입니다. 올바른 기도 제목을 가지고 있지 못하면 24 기도로 연결이 안 돼요. 문제 생각하기 바쁘고 그 문제 해결하기 바쁘고 어려움 당하기 곤란한 일 당하는 거 크게 뭡니까? 너무너무너무 많아가지고 그 문제 해결하다 보면 시간 다 가버립니다. 24 기도로 딱 연결이 됩니다. 올바른 기도 제목. 여호와여, 오늘 이 시간에 내가 주만을 바라봅니다. 주께서 성령으로 우리에게 충만히 역사해 주시옵소서. 모든 어려움, 모든 갈등, 모든 문제, 모든 위기 전부 성령의 충만한 역사로 채워 주시옵소서. 24기도로 연결. 그러면 우리에게 올바른 기도와 24기도 딱 되어지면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허락하시는 오직 유일성 재창조 역사가 이루어지는데 어떻게 이루어지는 유일한 기도 제목을 발견케 하시는 것입니다. 다윗에게는 이날 이후로 여호와의 신에 크게 감동되니라. 뭐에 감동됐냐? 아, 이래서 오직 언약, 이래서 오직 예배할 성전이 우리에게 필요하다. 오직, 그치? 이 언약 붙잡고 언약궤를 놓을 성전 건축을 했는데 이게 전부인 줄 알았는데 하나님이 유일한 기도를 하게 하시더니 유일한 응답을 갖다가 퍼부어 주신 것입니다. 그게 뭡니까? 237 이방인의 딸. 그치? 치유, 기도의 딸. 그러면서 <clears throat> 이방인과 또 이게 기도와 우리 아이들, Remnant의 뜰, 우리 아이들의 뜰, Remnant를 서밋으로 키우는 이런 중요한 현장들을 하나님이 딱 우리에게 기도 제목으로 주신 것입니다. 237과 치유와 Remnant Summit, 이 기도 제목, 이거를 위한 성전. 어떻게 하면은 앞으로 시대에 Remnant들이 모일 수 있겠습니까? 237 Remnant들이 어떻게 하면은 어디로 가면은 모일 수 있겠습니까? 정말로 영적으로 큰 어려움을 당하는 사람들이 다 어디를 떠돌아다니겠습니까? 우리 Remnant들이 어디에서 방황하면서 돌아다니고 있겠습니까? 그게 바로 앞으로 오게 될 메타버스 세상입니다. 전부 다 인터넷 안에서 떠돌아다니고 있을 것입니다. 문제가 있든 없든. 그러면은 지금부터 우리는 뭐 하느냐? 거기 안에다가 언약을 계속해서 선포하는 것입니다. 그 언약 선포할 수 있는 성전 건축을 이 메타버스 안에다가 만드는 것입니다. 거기 안에다가 언약 포럼을 계속해서 해나가는 것입니다. 이 축복을 하나님은 우리에게 주시면서 누리기를 원하시고 계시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우리의 기도 제목 뭐 하면 좋으냐? 이제 본격적으로 성령 충만함을 놓고서 아침마다 문제 생길 때마다, 아니 오히려 매 순간마다 24 기도하는 것입니다. 문제 왔을 때는 틀린 제목을 붙잡고 문제 해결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집중적으로 이 문제에 나 개인에게 이 일에 성령 충만한 역사 일어나게 하옵소서. 그리고 우리는 이 영적인 리듬, 기도의 리듬을 타는 게 중요하지 않습니까? 시편 5편 3절, 17편 3절. 이제 시간을 정해놓고 계속해서 기도해 나가는 거죠. 이 중대한 축복을 우리 개인이 혼자서 누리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함께 새언약교회에서, 그것도 어디 안에다가 교회 건축을 하는 것입니까? 우리가 오프라인 상에 거기도 해야 되겠지만 온라인 상, 가상현실 세계, 이제 메타버스 CU 편의점 같은 것을 갖다가 탁 만들어 놓고 물건 사가게 하듯이 우리의 물건인 우리의 상품이 이 메시지 있죠. 이거를 <clears throat> 다 진열해 놓고 이 사람 이 진열된 이 상품의 제목들이 있을 거 아닙니까? 그걸 다 진열해 놓고 사람들이 들어와서 정말로 자기가 힘들어하는 부분들에 대해서 답을 갖다가 얻을 수 있도록 주께서 성령으로 역사하시도록 우리는 이런 부분들을 다 만들어 놓고 정말로 기도하는 것입니다. 이 축복을 누가 누려야 되느냐? 우리가 누려야 된다. 새언약교회가 누려야 된다. 저 여러분들에게 이 중대한 축복의 흐름이 그대로 지속되어질 수 있게 되기를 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십시다. 살아계신 주님 감사합니다. 성령으로 역사하시는 오늘 이 시간이 되게 해주십시오. 앞으로 오고 오는 세대에 정말로 이 복음 가지고서 많은 사람들을 살릴 수 있을 만큼 우리가 성령의 충만함을 입는 Remnant Summit의 서밋 운동, 서밋 훈련에 절대 주역이 될 수 있도록 주님이 성령으로 역사하시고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